웅진그룹 오너 일가가 웅진씽크빅 소액주주들로부터 형사고소를 당했습니다. 웅진씽크빅 소액주주 연대 모임은 지난 9일 윤석금 웅진그룹 회장, 윤새봄 웅진 대표, 윤승현 웅진씽크빅 대표, 송인회 웅진씽크빅 이사회 의장 등 총 7명을 업무상 배임 혐의로 형사고소했습니다. 이들 연대는 12일에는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앞에서 집회를 열고 엄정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연대는 웅진그룹이 프리드라이프 인수를 위한 자금 조달 과정에서 웅진씽크빅과 자금 보충 약정을 체결한 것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웅진씽크빅 측에 대화를 요청했지만 10일 현재까지 명확한 답변은 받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연대는 서울 용산 한남동 윤새봄 대표 거주지 인근에 집회 신고를 내고 집회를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회계장부 열람도 요청할 계획입니다. 또 연대는 임시주총 소집을 청구하고 이사회 전원 해임안을 안건으로 제안할 예정입니다. 뉴스토마토 변소인입니다.